찬미 예수님, 그동안 안녕하셨습니까? 오늘 배울 곡은 오 이 기쁨. 빨간 책은 없습니다. 공동체 성가는 없고, 어, 이거는 개신교 노래였지만 우리 가톨릭에서도 무난하게 우리가 같이 부를 수 있는 기쁜 곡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어, 책에는 없을지라도 간단한 그 가사말이라서 따라 하실 수 있습니다. 그런데 이 오이 기쁨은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늘 기쁘게 살라고 일러주셨잖아요. 그런데 이 주제처럼 손을 흔들고 또 이렇게 높이 쳐들고 그리고 또 악기를 가지고도 하고 맨손으로도 하고 그러면서 우리의 기쁨을 표현합니다. 그게 종달새도 나오고 또 그 위에 여러 가지 친구들과 함께 하겠다는 그런 가사말도 나옵니다. 그래서 나 혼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 더불어서 기쁨을 표현하는 그런 율동이기 때문에 여러분이 하면서 기뻐지리라 믿습니다. 간단한 동작이기 때문에 바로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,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,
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 앞뒤 동산에 꽃은 피었고 내 맘속에 웃음꽃 피었네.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
높은 하늘에 종달 세우지고 내 맘속에 기쁜 노래 있네.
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할렐루야 주만 찬양해. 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.
오 친구여 즐겁게 노래해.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알렐루야 주만 찬양해. 손뼉치면서 즐겁게 찬양해. 손뼉치면서 즐겁게 찬양해. 오 이 기쁨 주님 주신 것 주께 영광 알렐루야 주만 찬양해.